당시에는 그 유대 백성들이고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기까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고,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직 못 받았다 그런 얘기죠. 바로 이것은 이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이미 하나님의 약속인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함께해서 성령으로 세례를 여러분들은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아직까지 예수를 믿으면서일지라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일지라도 아직 성령 세례가 어떻게 받는 것인지를 모르는 율법 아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보다도 육 개월 먼저 온 세례 요한은 물 세례 주는 자였어요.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오늘날 많은 그 신앙인들이 그저 목사가 이렇게 물로 이렇게 뿌려서 아니면은 저 강가나 냇가에 가서 침수 세례 이렇게 받는 그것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 의식을 행하면은 아우 나는 세례교인이야, 세례 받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물세례 받고 침수 세례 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듭납니까? 그거 열 번, 백 번 아무리 받아도 그걸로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물세례가 무엇을 의미하느냐고 말이에요. 물세례가. 물세례라고 하는 것은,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입는 것을 세례받는다 그래. 세례. 예? 그러면은 물세례가 무슨 그 은혜를 입혀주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성경 말씀 안에는 창세기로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물에 대해서 나와요. 물. 이 물은 율법의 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의 말씀을. 그러니까는 물 세례 받는 것은 율법의 말씀 안에서 은혜를 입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믿는 자들만 교회에 나와서 물 세례를 받는 게 아니에요. 율법 아래서 은혜를 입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저 예수를 안 믿는 이방인들도 율법 아래서 은혜를 입고 교훈을 받고 다 살아요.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디서 어떤 은혜를 입어야 되겠습니까? 물 세례가 아닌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 성령 세례. 그런데 이게 문제가 어디 있느냐? 오늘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물 세례 받으면은 성령 세례 받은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그 확신이 없으니까 성령 세례를 어떻게 해서 받습니까? 그러면은 주의 종들이 한 발 더 나가서 하는 얘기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열심을 안 내니까. 교회 나오는 거나 어? 교회 열심이나 안 내니까 어? 그걸 모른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원에 가서 어? 나무 뿌리라도 잡고 뜯어서 어? 나에게 성령이 함께함을 어? 증거로 보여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게 될 때에 기도원에 가서 뭘 받고 옵니까? 그들이 예언하고 방언하고 은사의 그 능력을 받아가지고 옵니다. 주의 종도 받고 일반 음, 평신도도 받고 가서 어? 그런 그 은사를 받아오는 거예요. 내가 생전 일본말, 중국말, 소련말 배우지도 않았는데 입에서 그냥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 놀라운 거죠. 그것이 증거가 성령을 받은 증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 속는 거예요. 이 세상에 보이는 역사로 성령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에, 사람의 역사를 통해서 지체에 속한 역사예요. 지체. 우리 사람도요, 살아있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머리가 있어야 되죠. 어? 그림을 그려도 머리만 그리면은 산자를 그리는 것이 되는데 머리 없이 몸만 그리면은 그게 죽은 그림이죠. 우리들이 예수를 믿어도 머리를 붙잡아야 돼요. 그런데 이 몸만 붙잡고 있으면은 지체에 속한 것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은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체에 속한 은사에 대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 사랑장으로 되어 있어요. 은사가 아닌 사랑의 은사를 입어야 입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랑의 은사는 어떻게 입느냐? 성령을 내 마음에 영접치 않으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모른다니까. 머리가 뭔지를 몰라요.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의 사랑이 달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니까 사람의 사랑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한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속고 신앙을 하는 거예요. 속고 신앙을 하는 거예요. 사람의 사랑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한다니까 다. 그렇잖아요. 세상에서 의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믿고 그런 사랑하면서 그게 예수의 사랑이라고? 예수의 사랑, 그런 건 예수의 사랑이 아니에요. 예수의 사랑은 뭐냐? 율법 아래 죽어있는 마귀 자식으로 태어나서 죄 종노릇 하는 자들, 죽어있는 것을 모르고 율법 아래서 산 자처럼 인 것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들, 그들을 그 죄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셔서 진리로 거듭나서 다시 살려주는 사랑이에요. 영적으로 죽은 자를 다시 살려주는 것. 육적으로 세상에서도 아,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는 게 어, 그 사랑이죠. 그게 사람의 사랑이다 말이에요. 그것은 율법 아래서. 그러나 진리 안에서 사랑은 영적으로 우리들의 죽어있는 내 영혼을 다시 살려주는, 진리로 거듭나게 해서 살려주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 그러니까 이 영적인 것은 우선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를 모르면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아래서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 가운데서 이 세상에요, 있는 자 없는 자, 가진 자 못 가진 자, 배운 자 못 가진 자, 종이 한 장 차이도 안 돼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은 다 괴롭고 고통스럽고 어려움 겪으면서 사는 거예요. 나만 겪는 것 같으지. 내가 그런 일을 닥치면은 나만 겪는 것 같으니까는 그냥 음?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지만은 딴 사람도 다 그런 가운데 살아간다니까. 누구에게든지 다 있는 거예요. 없다고 하면은 그게 거짓말이야. 거짓말. 정도 차이는 있죠. 정도 차이는. 이 세상의 것을 좀 가지고 있으면은 그런 것이 극복을 하고 나는 덜한 것 같고 하지만은 있는 사람, 있는 사람들에게 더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 죄와 사망의 고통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신 거예요. 우리들에게.
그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믿고 그 약속을 준행하며 살아가고자 할 때에, 아, 이제는 우리의 중심으로 오직 주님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보혜사로 말미암는 성령 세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 세례라, 물세례는 사람이 주지만은, 목사가 주지만 성령 세례는 사람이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유 이런 것, 그런 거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팔 절에 온전한 것이 오게 되면은 부분적으로 행하던 예언하고 방언하고 지식 그런 것도 다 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요, 영원하신 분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자신이에요. 예수를 믿는 분들이 부활하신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몰라. 그러니까 육신으로 오셨던 이천 년 전에 예수만 찾지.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 예수를 믿는 것은 어떻게 믿느냐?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우리들에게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는 자가 예수를 믿는 자다, 그 말이에요. 알고 믿어야지. 오늘날 신앙인들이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모르고서 신앙을 하니까 율법 아래서 죽은 믿음이야, 죽은 믿음. 진리 안에서 산 믿음을 가진 자가 산 제사를 드릴 수 있고 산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바로 그것이 영적 예배다, 그 말이에요. 이 영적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은 아무리 교회에 와서 뭐 예수 찾고 찬송하고 아무리 저거 해도 예수님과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걸 어떻게 해야 받는지를 이걸 몰라. 왜 모를까요? 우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뭔지를 몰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건 오늘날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게 아니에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영생 구원하시기 위해서 약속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이제는 자기의 때가 돼서 자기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 주셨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전하여야 할 전도의 말씀으로 십자가의 도로 나타내 주셨다, 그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내가 이런 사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본 교회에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은 사도 바울과 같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택한, 예수님께서 택한 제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아마 이런 얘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비웃을 거예요. 사람에게는 비웃음을 당해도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티도서의 일 장 이 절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믿음이 무엇이고 사명이 무엇이고 내 우리들에게 깨달아 알게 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내가 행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 뭐예요? 아버지의 뜻이죠. 아버지의 뜻을 와서 행한 것이 뭐예요? 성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약속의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약속의 말씀. 여러분들 예수 믿고 천국 가고자 하는 분들이요, 약속을 받지 못하면 못 갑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파트 청약정하고서 약속도 안 받은 자가 저거 내 집이야 하고 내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없지요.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약속을 받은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약속 증서가 있어야 돼요. 약속 증서가. 바로 여러분들 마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기록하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약속 증서와 같은 거예요. 언약의 피, 언약의 피로 말미암는 음? 보증서예요. 말하자면 보증서. 그것이 없으면은 천국 들어가기 전에 마귀가 딱 분별을 해서 너는 거기에 갈 사람 못 갈 사람 이걸 딱, 이 마귀가 이, 이 노릇을 해. 마귀가. 아들들이 무슨 뭐 심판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생명길을 길을 지키는 자가 바로 첫사람 아담이요 마귀라고 하는 거. 그것이 창세기 삼 장의 말씀으로 아주 기록이 돼 있어요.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는 자다.
그런 비밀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알지 못하니까, 주의 종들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알겠어요? 모르니까 주의 종들이 사탄아 물러가라, 마귀야 물러가라. 자기를 낳아준 아버, 아버지를 멸시하고 천대시하고 저주하는 이런 주의 종들이 자기 하나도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자기 하나도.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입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어요. 우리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보혜사로 말미암는 성령 세례를 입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면은 율법의 의는 필요 없을까요? 율법의 의를 버리는 게 아니에요. 율법의 의를. 우리가 율법 아래 있을 때는 율법을 온전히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은 율법의 의를 더 행하는 거예요. 온전히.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에게 와서 음? 나에게 물세례를 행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세례 요한이 깜짝 놀란 거예요. 내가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하여 나에게 세례를 받으시려 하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모든 의가 뭐예요? 하나님의 의고 율법의 의 모두 하느님 앞에나 이 땅에서나 의를 이루는, 아, 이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도 선하게 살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 입으로는 예수 찾고 마음으로는 엉뚱한 짓 하고 그렇게 살으면 되겠어요? 이걸 누가 보지 않아도 어? 내 마음 안에 그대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하나님의 생명책은 여러분들 마음이 생명책이에요. 내 마음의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느 누구도 뭐 속일 수가 없는 거죠. 왜? 우리가 천국을 가든 지옥을 가든 이 내 마음에 있는 기록된 것이 그대로 제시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대로 적나라하게 싹 다 드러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 아이고, 나 과거에 이런 잘못 저런 잘못 했는데 그럼 어떡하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과거에 어떤 죄를 짓고 어떤 잘못을 짓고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가운데 보혈의 피로 말미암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말씀이 함께하면은 아들의 영 보혜사께서 함께하는 것으로 그 모든 것은 기억도 안 하셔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보혈의 피로 말미암는 보혈의 공로가 없으면은 그게 적나라에 드러나는 대로 천국으로 갈자 지옥으로 갈자 어? 마귀가 딱 가르는 역사를 하는 거죠. 심판의 역사를 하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은요, 허공중천 어디엔가 천국이 있겠지, 어느 교회만 있겠지, 그거 다 거짓이에요, 거짓. 천국은 여태까지 있어 본 적이 없어. 천국은 창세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 끝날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 홀로 계신 곳에 창세전에 무슨 하나님의 나라예요? 백성이 없는데 무슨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에서 창세전에 뭐 천국이 있었다는 둥 어쨌다는 둥 영물들이 있었다는 둥 날개 달린 천사가 있었다는 둥 참으로 허무맹랑한 그런 교리를 만들어 놓고 그걸 믿고 따르지만은 그런 날개 달린 천사가 있지도 않고 창세전에 영들을 창조하시지도 않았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에 그것을 말씀으로 부정하는 성구가 있잖아요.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은 영이 유유하실지라도 영을 얼마든지 지을 수 있는 분이지만은 오직 한 영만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한 영만. 그 한 영이 뭐예요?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는데 한 영을 창조한 거예요. 둘도 창조 안 했어요. 둘도. 그 창조받은 한 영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다스리라고, 어? 축복해 주시고, 어? 생육번성하고 다스리라고 축복해 주셔서 그 축복받은 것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어? 땅의 흙을 가지고 사람을 지우고 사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이 되게 해서, 생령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영을 생산하는 영이에요. 첫사람 아담의 그 생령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영들이 태어나는 거예요. 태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사람 아담이 땅의 아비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땅의 아비. 영적으로 우리의 땅의 아비예요. 자기 아비를 그냥 저주하고 이런 주의 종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무슨 뭐 기도해 준다고 그러면 그냥 뭐 사탄아 물러가라, 마귀야 물러가라. 자기 마음 안에서도 안 물러가. 자기 마음 안에. 거기에 다 속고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그런 짓을 하느냐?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유, 율법 아래서 그게 성령인 것으로 알고 어? 기도해 준다시고 오히려 저주를 더 퍼붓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으니 기도해 주는 자나 기도받는 자나 같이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여러분들 이 세상의 율법 아래서는 사람은요, 이게 욕심이 많아가지고 나는 살고 남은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살고 남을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건 율법 아래서의 역사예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거지요. 예수님과 함께하면은 뭐냐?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거예요. 남은 살고 내가 죽어도 안 되는 것이고, 나만 살고 남을 죽여도 안 되는 것이고, 나도 살고 남도 사는 역사가 진리 안에서의 역사다. 그 말이에요. 진리 안에서. 내가 삶 속에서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남을 살리는 역사인가? 예수님을 위한 길인가? 이걸 생각하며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으면은 입으로는 예수 찾고 마음으로는 그냥 남 진노하고 저주하고 죽이는 일을 하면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손가락질 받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말해요. 거기에. 우리들은 이것을 유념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세례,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계시의 믿음을 받아야 되네. 계시의 믿음. 이 계시의 믿음이 아 그거 말로 하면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마음에 영접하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의 도 안에서 성경 말씀을 분별하고 깨달아 알기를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보혜사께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성경을 분별을 시켜줘. 바로 이게 계시의 믿음이에요. 계시의 믿음. 목사가 일일이 이건 이렇고 저렇고 이거 계시의 믿음 아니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거하는 말씀의 핵심은 뭐냐? 저에게 함께하는 보혜사께서 열어 보여주시는 그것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루어진 것을 전해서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깨달아 알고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진리의 아들들이 되기를 말씀으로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된다. 그래야 아들로서 천국 백성이 돼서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와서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는 음, 길을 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교훈은 안 받고 그저 그냥 육신이 좋은 소리만 하면 그냥 깔깔대고 그냥 웃어가면서 하고서는 은혜 많이 받았다고. 여러분들 그것은요 저주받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저주받는 거. 부흥사들이 인터넷에 이제 들어가면 주의 종들이 아주 그냥 뭐 그냥 은사 집회를 열어가지고 교인들을 막 이리 잡아 이리 잡아 그냥 이리 흔들고 저리 흔들고 해가지고 깔깔대고 웃고 찬송하고 춤추고 이런 짓거리들을 하는 거, 거기에는 영생 구원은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에서도 어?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저 이북에 김정은이 딱 지나가면은 그 국민들이 어떻습니까? 꽃 들고 그냥 막 응? 정신 없죠, 그냥 막. 응? 그 막 발 바짝바짝 뛰면서 놔줘. 예? 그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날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은사 집회 역사를 한다고 하면서 응? 교회에서 그냥 팔딱팔딱 뛰어. 예? 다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만나지 못하면은 다 귀신의 역사에 다 속, 속게 돼 있어요. 저는 옛날에 우리, 우리 어머님 소천하셨지만은 예수 믿기 전에 <laughs> 제가 영합에 있을 때 무당 굿거리를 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제자리에서 이 정도 이렇게 뛸 수 있어요? 못 뛰어요. 계속 그것도. 그것도 십 분, 이십 분씩 뛸 수 있어요? 못 뛰어요. 몇 분 못 뛰어요. 여러분들 좀 이따 한번 뛰어보세요. 그런데 그렇게 뛰어요. 그게 영의 자기 귀신의 그 능력을 입으면은 그렇게 뛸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그런 그 보이는 역사에 우리가 미혹을 받지 말고, 예수 믿는 분들도 다 그런 그 미혹을 받아서 신앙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들은 하나님의 일이 뭔지를 몰라. 이 세상의 일은 음? 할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일은 바로 우리들 각 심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받은 것은 내가 마음의 믿음으로 받게 되잖아요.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고자 할 때에 보혜사로 말미암는 성령 세례를 입게 돼 있다고 말. 성령 세례를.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 예수를 믿고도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겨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한 번도 여태까지 변해본 적이 없어. 그리스도 곧 십자가의 도는 영원 전부터 이 세상 끝, 오늘날 이르기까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영원히 변치 않는 거예요. 영원히. 그것이 반석이지 그 위에 믿음을 세워야 진리의 아들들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리 입술로 예수를 찬양하고 예수를 아주 열심으로 섬기는 것 같아도 어려움이 오면은 대번에 알 수 있어요. 힘을 못 써. 그대로, 그대로 그냥 주저앉게 돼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제는 말씀 안에서 기도하고 능력을 입어서 복음으로 말미암는 고난에 참여하는, 복음으로 말미암는 그 고난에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더 굳게 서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